인도 차이나의 11월, 둥근 보름달은 모두를 설레게 합니다.
นี่ของแก้มใสเมา
각자의 크라통을 담아서 축제의 장으로 가는 가족. 아마 오늘 밤에 한 수천 개는 넘게 올라갈 거예요. 올라가고 나면은 마치 은하수가 이렇게 펼쳐져 있는 것처럼 정말 수많은 별들이 밤하늘 이렇게 있는 것처럼, 아, 정말 무지 예쁠 것 같아요. 벌써부터 막 여기저기서 올라가고 있어요. 크라통을 띄울 꽃 강변에는 벌써 축제의 열기로 가득한데요. 발 디딜 틈이 없습니다. 축제하면 빠질 수 없는 게 노점 음식이죠. 이맘때 둥근 달떡을 먹는 풍습은 우리네 송편 먹는 것과 닮았습니다. 이 많은 인파를 보니 로이끄라통이 1년 중 가장 큰 축제라는 말이 실감납니다. 엄청나게 사람이 많아가지고 할머니를 모시고 강변까지 제가 제대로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사람들이 많이 모였어요. 로이끄라통의 로이란 띄우다라는 뜻. 자신의 염원을 담아 불을 밝힌 꽃배를 강에 띄워보내며 저마다의 행복을 비는 순간, 그것만으로도 위로를 얻는 거죠.
ขอให้สุขภาพร่างกายแข็งแรง ขอให้สิ่งที่ไม่ดีลอยไปกับกระทงปีนี้
종교나 인연, 갈등도 모두 강물에 날려보내고 그렇게 또 한 해를 힘차게 시작하는 겁니다. 제 생각에는 막내 여자 꼬맹이는 어쩌면은 예쁜 옷을 달라고 이렇게 기도를 했을 것 같고요. 또 막내 이렇게 남자애는 장난감을 달라고 이렇게 기도를 했을 것 같기도 해요. 물론 제가 잘 모르지만 이분들이 소박한 삶을 살지만은 그 소박한 꿈만으로도 이렇게 다들 행복해질 수 있다는 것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끄라통의 촛불이 꺼지지 않고 멀리 떠내려가야 자신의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믿는 사람들. 그러다 보니 이곳에선 이색적인 아르바이트도 생겨났는데요. 돈을 받고 소원을 담은 끄라통을 강 멀리 띄워주는 겁니다. 끄라통을 강에 띄우는 것 외에도 또 한 가지. 이곳 태국에서는 축제 기간 동안 콤파이란 종이 등을 하늘로 올리는 독특한 풍습도 있습니다.
ปล่อยแล้วมันไม่ขึ้นต้องให้มันได้ที่มันตึงๆถึงจะปล่อยได้
손을 이렇게 잡고 있다가 위로 이렇게 마치 끌어당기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때 이걸 놔주면 됩니다. 마치 풍선처럼 부풀어 오릅니다. 하늘로 강으로 너울너울 모두의 행복을 실은 불빛들이 별처럼 반짝거리더니 하늘을 가득 메웁니다.
What is your wish? What is my wish? Woo! My wish is not to die today.
Get out of Thailand alive!
And you? The same, to stay with her forever. It was our wish and we released the lantern.
삶의 터전인 강에 띄워보내는 행복한 꿈. 로이끄라통은 모든 이들의 축제가 됩니다. 치앙라이를 떠나 북쪽 국경지역 골든 트라이앵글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마을 치앙샌으로 향합니다. 돌아보면 늘 메콩강이 흐릅니다. 태국, 라오스, 미얀마 3국이 강을 중심으로 경계를 이루는 곳.
한때 사금이 많이 나고 불상과 장식물이 온통 황금으로 빛나서 골든 트라이앵글이라고 불러졌답니다.
Look at this is Mekong River.
Mekong River. Yeah.
Yeah, that side Lao country. So we are in Thailand here, right? So you see, yeah, this is the sign.
So Golden Triangle.
That's right, yeah, Golden Triangle. So look at the arrow here, right? Lao country that side and Thailand this side.
This side.
Yeah. So look at that bush. This is like a golden triangle shape, right?
Yeah. Yeah. 히말라야 기슭에서부터 시작된 메콩강. 미얀마와 태국 국경을 흐르는 강이 중국에서부터 흘러온 메콩강에 합류하면서 골든 트라이앵글 지역을 이룹니다.
River,
전통적으로 양귀비를 키우면서 세계 최대의 마약 재배지로 악명을 떨쳤지만 중국 윈난성의 진흥까지 유람선이 오가고 라오스에는 카지노가 들어서면서 이제는 관광산업으로 골든 트라이앵글의 명성을 되찾아가고 있습니다.
here try a star like a flag, right?
란나. 골든 트라이앵글 가까운 곳에 눈에 띄는 조각 작품이 있었습니다.
Like a Buddha.
마치 깃발의 형상을 하고 있는 이 조각품은 700여 년 전 이 땅에 번성한 란나 왕국을 현대적으로 재현했습니다. 여기 있는 조각상들이 조금 낯설기는 하면서도 기억을 더듬어 보면은 캄보디아에서 봤던 앙코르와트에서 제가 봤던 어떤 그 조각상들하고 이렇게 비슷하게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라고 하죠? 불교와 힌두교가 많이 이렇게 섞여 있는 그런 형상들을 지금 이 자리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황금과 코끼리 사랑이 유별난 태국. 장수와 신뢰의 동물인 코끼리는 태국의 역사와 문화에 깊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종교가 곧 삶인 순수한 사람들.
그들에게 황금은 무슨 의미일까요?
Because it's like gold is like our color. Like you, every time you go to pagoda, you see gold, like that. I don't know. It's like you are rich. Like people are rich.
골든 트라이앵글을 좀 더 가까이 만나보기 위해 배를 타기로 했습니다. 저는 물만 보면 왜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I like this kind of smell. Fresh air.
That's right.
아,
Look at that. It's a nice nature view from Lao country.
연중 30도를 웃도는 더위에 지치고 흙먼지에 바스락거리던 몸과 마음이 물을 만나자 활력이 솟는 것 같습니다. 모두에게 메콩강은 그런 존재가 아닐까요? 배만 타면 사실 기분이 좋아요. 근데 또 뭐 다른 나라에 와가지고 메콩강에서 배를 타니까 정말 상쾌합니다. 게다가 또 오늘은 풍경도 좋게 보름달까지 떴어요.
Come here, I hope you will hear that. Yeah, come and enjoy us.
인도차이나를 관통하며 수천 킬로를 쉼없이 달려가는 메콩강. 그들이 뿌려놓은 오랜 문명의 씨앗들은 지금도 강 곁에서 반짝입니다.